클라씨가 첫 화제성에 비해 뜨지 못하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클라씨는 엠비씨 방과후 설렘을 통해 선발된 멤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당시 방과후 설렘은 노래를 잘하든 못하든 참가자를 모은 후 연습을 시켰고 선발된 학생들은 각 학년마다 배틀을 하여 매회마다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. 하지만 안타깝게도 데뷔를 해서도 방과후 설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. 클라씨가 데뷔한 곡 셧다운은 방과후 설렘이 학교를 컨셉으로 한 프로라 그런지 뮤비조차 학교를 컨셉으로 했고 대중에게 키즈돌이란 낙인이 찍혔는데 방송에서 분유 먹방을 하며 키즈돌을 더 각인시켰는데요. 이 틀에서 벗어날 수 있는 돌파구를 찾았으면 합니다. 두 번째는 계속 멤버들이 성장형 드라마만 찍고 있다는 점입니다. 클라씨가 컴백 당시 너무 어리다는 부정적 여론도 있었지만 잘한다, 많이 늘었다, 수고했다 등 긍정 여론도 볼 수 있었습니다. 여기서 문제점은 많이 늘었다입니다. 데뷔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것은 잘 알지만 오랜 연습생 생활을 한 아이돌들도 성공하기 힘든 연예계에서 계속 성장형 걸그룹에 머물러 있다면 대중들을 만족시키긴 어려울 것입니다. 여러분들은 클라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개인적으로 방과후 설렘에서 벗어난 걸 크러쉬한 모습도 보고 싶고 대중에게 전부 다 많이 늘었다가 아니라 잘한다, 완전 잘해, 이게 신인이라고? 라는 평가를 더 많이 받았으면 좋겠네요. 궁금하신 정보나 이슈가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